무관의 이정도 역의 김우빈 씨를 모십니다. 네, 와. 오늘 정말 멋있는데요, 김우빈 씨. 반갑습니다. 네, 이정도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까지 시선을 봐주시고요. 네, 정면 아래. 자, 태권도, 검도, 유도, 도합 구단의 무도 유단자입니다. 타격감 느껴지게 주먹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아, 이거죠. 마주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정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정면 아래쪽. 내 편으로 만나고 싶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이정도 김우빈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